이게 소리가 안 들어가서 지금 오오오오오오오오 이렇게 한 거지.
낮에는 안 쌌지 않을까?
어디? 그치? <laughs> 화장실 옆에?
아니 화장실 옆에가 아니라 우리 그 출입문 보면은 그 밑으로 내려가는 계단 있잖아, 기계실 같은데.
어.
거기에 누가 똥을 싸놓은 거야. <laughs> 아,
똥이 존나 마려워갖고.
아, 씨. 자,
준비되셨어요? 저녁 8시 26분.
아, 심지어 내려오면서 저희 화장실 쪽 보면서 내려갔어. 바지 벗으면서 내려가. 와.
어디에 있니? 저희 친해요.
시간 봐. 아, 심지어 내려오면서 저희 화장실 쪽 보면서 내려갔어.
8시야? 저녁 8시. 새벽도 아니야.
야! 아니 보여? 야 CCTV가 사각지대가 아니야?
<laughs> 우리도 사각지대일 줄 알았어.
그러니까
나 이게 궁금한 게 불 꺼지잖아.
핸드폰 보고 야 화장실이네?
그때 그리고 불이 꺼져 여기가 또.
우와.
그때 닦았을 거 아니야.
근데 솔직히 똥 싸고 면장갑 하나로 부족하지 않아?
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한 거지.
아니 걷는 거 봐요 형.
한번 확인하고.
조금 똥꼬 지금 씹혔지.
그러니까 한번 세게 세게 훅 긁고 이렇게 바지 안 묻게 이렇게 한 거야?
그니까 이렇게
지금 이렇게 걷고 있잖아. 이게 소리가 안 들어가서 지금 오오오오오오오오 이렇게 한 거지. 이거 모자이크 해주잖아.
안 해줘.
아니면은 어?
안 해줄 거야.
아 총각이 아닌데 나.
저희가 이번 한 번만 넘어갑니다.
아 넘어갈 거야?
진짜로 이번 넘어가야지.
응.
급했잖아. 바지 벗으면서 내려갔잖아. 그때 얼마나 이렇게 똥꼬가 벌렁벌렁 거렸겠어.
이 사람이 이 영상 봤으면 좋겠다.
와, 아무튼 두 번째는 봐주지 않습니다. 진짜 저희는 경고했습니다.
아니 근데 원래 형 동생은 존댓말을 쓰는 거잖아. 그러니까 원신이랑 안 친한 게 아니고 원신이가 정상인 건데 왜 그걸 안 친해 보인다고 하는 거야?
난 형이랑은 안 친한데? 근데 반말하잖아.
6명 중에 그럼 5명이 안 친한 거네?
즐거움만 있다면 뭐든지 할 수 있어. 우리는 바로 쿠쿠크루.